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대웅제약하고 메디톡스, 특히 대웅제약의 움직임이 굉장히 다이나믹했죠. 오늘 아침에 한 7시쯤인가요? 미국 ITC가 LG 화학과 SK 측의 그 소송 연기와 다르게 대웅제약과 메디톡스의 ITC 소송, 그 보툴리눔 톡신 균주에 대한 ITC 소송에 대해서 판결을 내렸죠. 연기를 안 하고. 근데 뭐 결론만 말하면은 메디톡스의 승이에요. 메디톡스의 승으로 결론이 났는데, 다만 그 내용적인 면에서 봤을 때 예비 판결과 굉장히 좀 예비 판결이 그 예비 판결의 기준으로 봤을 때 굉장히 완화됐죠. 그죠? 일단 뭐 그 균주의 소유권에 대해서는 이제 사실상 제로 베이스로 만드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균주는 자연 상태에서 어디서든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소유권이 누구한테, 그러니까 자연 상태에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소유권에 대해서는 누구의 소유권이라 할 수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균주를 가지고 뭘 만들든지 그거는 이제 그 만든 이후에 그 어떤 소유권을 주장할 수도 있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자연 상태에서 막 굴러다니는 어떤 그 천연 원료를 가지고 내가 그것을 어떤 어떤 그 약이나 건강기능식품이나 이런 걸로 개발을 했다 치면은 그 천연 상태에서 굴러다니는 그 흔히 눈에 띄는 그 어떤 원료가 재료가 되는 것들은 내 거다, 이게 내 거다. 이런 그 약에 대해서는 내가 어떤 그 뭐 연구 개발해가지고 변형시켜서 만들었다 쳐서 이제 그것을 소유권을 주장하고 뭐 어떤 지재권을 주장할 수 있겠지만, 그 원료가 되는 그 천연의 자연 상태에서 널려 있는 그 원료에 대해서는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다 이거죠. 이게 내 거다. 그렇기 때문에 그 원료를 가지고 다른 사람이 또 다른 약을 만들거나 뭐 물건을 만들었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어떤 뭐 지재권이나 특허 이런 것을 주장할 수 없다. 이제 이런 결론을 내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다만 그 이제 미국이란 나라에 수입하는 부분에 있어서 예비 판결에서는 10년이었지만 이번에 21개월로 확 줄어들었죠. 근데 그거조차도 이제 대웅제약은 그거조차도 용납할 수 없겠다, 용납할 수 못하겠다, 이제 이런 이제 입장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시장에 계속 이제 원만하게 팔 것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대웅제약 입장을 밝혔어요. 아침에 그 뉴스가 이제 판결이 나자마자.
그리고 이제 대웅제약은 또 이제 이미 준비해 놓은 호이스타에 대한 기사도 이제 곧이어 그 보도자료를 배포하면서 이제 그 두 개의 호재가, 그러니까 사실상 그 ITC 판결이 대웅제약 입장에서는 좋은 재료로 작용한 거죠. 왜냐하면 이제 뭐 100대 맞을 곤장을 뭐 한 10대 만든 걸로 경감됐으니까 그 자체가 이제 뭐랄까 좀 무죄는 아닐지라도 죄가 굉장히 경감됐기 때문에 이제 죄라고 하면 좀 그렇나요? 하여간 대웅제약 입장에서는 그게 나쁜 재료가 아닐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대웅제약이나 메디톡스나 제가 이제 이 두 종목 말고 다른 종목에 대해서도 이제 다른 종목뿐만이 아니라 미국의 대선 뭐 이런 걸 할 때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죠. 세상의 주식시장에서 가장 나쁜 악재는 불확실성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뭐 대통령 선거할 때도 이제 뭐 바이든이 되던 트럼프가 되던 누가 되던 빨리 결정이 되는 부분이 중요한 것이지, 그게 이제 그 선거 투표가 끝날 때까지는 그 불확실성이 굉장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게 악재로 이제 작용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처럼 대웅제약과 메디톡스도 마찬가지예요. 이번에 이거 판결도 사실상 그 불확실성이 두 그 업체 모두한테 이제 해소된 거예요. 해소됐기 때문에 이제 불확실성 자체가 악재였기 때문에 이제 그 악재가 해소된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그런 이제 주식시장에서 경험이 좀 있으신 분들은 아, 이게 대웅제약한테 유리한 부분이구나 하는 것을 어느 정도 좀 예측은 하실 수 있었을 거라고 이제 판단합니다. 저는. 뭐 오늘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대웅제약은 그 두 가지 재료가 이제 겹호재로 이제 등장하면서 오늘 상한가를 쳤어요. 그죠? 여러분 지금 보이시지만. 그렇기 때문에 대웅제약은 뭐 사실 그 이제 항소를 안 하더라도 한 2년 정도만 이제 미국에 수출 안 하면은 그만이거든요. 그때까지만 참으면 다시 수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나머지 국가에 대해서는 이제 계속 우리나라를 비롯하고 이제 수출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대웅제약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죠. 근데 대웅제약이 이제 사실상 그 제가 알기로는 이 보툴리눔 톡신 시장이 가장 큰 게 중국이에요. 근데 중국이 가장 큰데도 불구하고 이제 중국이 지금 이제 휴젤만 이제 승인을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보타는 아마 중국에 진출하려고 계속 이제 그 대시를 할 겁니다. 이제 왜냐하면 ITC 판결이 끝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미국에 그렇게 목을 매는 이유는 이제 뻔하죠. 이제 전 세계 모든 국가들이 미국 시장에 이제 의약품에 대해서 목을 매는 이유가 미국 FDA 승인을 받으려고 하는 이유가 이제 미국 시장 자체도 이제 세계 뭐 굴지의 이제 시장이기도 하지만 미국이 이제 그 세계 시장에서 가지고 있는 상징성, 어떤 뭐 이제 미국에서 승인이 나면은 뭐 세계 모든 나라에서도 이제 승인이 된다. 뭐 이런 이제 인식 같은 게 좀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웅제약이 그 나보타의 미국 진출에 대해서 이제 21개월조차도 이제 수용하지 않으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호이스타에 대해서도 이제 그 대웅제약이 오늘 아침에 7시쯤에 그 ITC 판결이 뉴스가 뜨고 한 7시, 8시 전에 뉴스가, 그 다음에 좀 뉴스가 나왔죠. 이제 대웅제약은 사실상 승리했다. 그리고 이제 뭐 21개월조차도 이제 수용하지 못하겠다, 항소하겠다, 뭐 이런 입장을 보였고요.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또 이제 호이스타에 대해서 이제 기사가 또 뜬 거죠. 호이스타는 이제 이상 신청 그 이상하는 임상 이상에 대한 그 것을 식약처가 2상, 3상을 같이 이제 한꺼번에 이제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승인을 해줬기 때문에 병행해서 이제 같이 2상, 3상을 동시에 진행한다는 뉴스. 그리고 이제 만약에 그게 이제 임상을 거친 다음에 이제 패스트 트랙이 된다면은 사실상 경증의 코로나 환자들은 약을 그냥 경구용 약이죠. 그냥 경구용이라는 거는 이제 입으로 먹는, 네, 입으로 먹는 약을 경구용 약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입으로 먹는 약, 그 약을 먹기만 해도 이제 병원에 굳이 안 가도 치료가 된다. 뭐 이제 뭐 이런 병원에서 어떤 치료 절차를 안 거치더라도 뭐 그런 이제 편의성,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굉장히 이게 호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대웅제약이 물론 장중에 이제 그 급등한 이후에 장중에 이제 매물이 출회되면서 좀 주가가 주춤하긴 했지만 오후 들어서 다시 급등세를 보여가지고 매물이 붙으면서 이제 결국은 상한가까지 갔죠. 그래서 이제 자, 그럼 대웅제약이 이제 이걸 꼭 이 재료가 아니더라도 이제 그 ITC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됐다는 것 자체만으로 이제 대웅제약은 자기 원래 주가, 이제 소송이 시작되기 이전의 주가, 그러니까 이제 뭐 한 20만 원대 전후죠. 대웅제약이 20만 원 또 훨씬 더 뛰어넘었었죠. 차트를 보시면은 뭐 월별로 보면은 네, 20만 원대 위에서 이제 아무리 못 뛰니까 여러분 보이시죠? 매물대가 지금 여기에 다 몰려 있습니다. 그죠? 여기 얼마나 하면 17만 원, 18만 원이라고 이제 지금 현재 가격에서 20만 원 그 사이입니다. 예, 지금 매물대가 이제 몰려 있는 가격대까지 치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웅제약이 평소에 움직이던 가격, 이 가격대까지는 이제 올라올 거라고는 이제 예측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제자리를 찾아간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메디톡스하고 대웅제약하고 이제 그 봤을 때, 대웅제약은 사실 나보타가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제 이 보톨리눔 톡신의 시장성은 굉장히 크죠.
이제 그리고 보톡스에 대한 그 이제 그 활용도도 옛날에 뭐 미용 성형 여기에 그쳤다면 이제는 뭐 활용도도 점점점 넓어지고 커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시장성이 이제 더 확대될 가능성이 있는 그런 의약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웅제약 입장에서는 향후에 이제 최대 시장인 중국을 비롯해갖고 이제 동남아 쪽 뭐 이런 쪽 이게 인구 밀집 지역이면서 이제 어느 정도 수요가 커버될 수 있는 이런 국가들 대상으로 집중적으로 계속 그 확대해 나갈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이제 휴젤 또 이제 미국이 이제 그 균주의 소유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사실상 뭐 인정하지 않은 결과를 판결을 냈기 때문에 이제 좀 균주 부분에서도 좀 약간 자유로워질 수가 있을 것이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제 메디톡스를 제외한 나머지 보톡스 제조업체들도 굉장히 좀 이 균주 소송에서 좀 자유로워질 수가 있고요. 상대적으로 지금보다. 이제 미국이 보면 여기 보면 이제 그런 미국의 봅시다. 네, 여기 보면 나와 있나요? 여기 제가 아침에 뉴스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ITC는 대웅제약의 보툴리눔 톡신 제제 나보타를 21개월간 수입 금지하는 걸 최종 판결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번 최종 판결에서는 보툴리눔 균주가 영업 비밀이 아니라고 판단 수입 금지를 21개월로 대폭 줄였다 이거죠. 이제 균주 자체가 이제 영업 비밀이 될 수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얘기가 사실 나왔었어요. 이제 그 균주는 자연 상태에서 항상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발견했다. 그러니까 예를 하더라도 이제 꼭 균주가 아니더라도 이제 뭐 어떤 제품을 만드는 원료가 되면은 뭐 이제 마차 다 해당이 되는 거죠. 여기 보면은 KTB 투자증권의 이혜린 연구원은 ITC 소송의 가장 중요한 쟁점. 네, 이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이제 승소한 게 포인트가 아니고요. 메디톡스가 균주에 대한 영업 기밀 인정이다. 이제 이 부분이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ITC가 이제 이 부분, 이 균주에 대해서 이제 인정을 해버리면 한 판결이 냈다면은 국내에 있는 모든 기업이 이제 소송 대상이 될 수가 있었는데, 이제 미국이 ITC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사실상 어떤 인정을 안 했기 때문에 이번 결과로 톡신 기업들 소송 우려는 접어두어도 될 전망이다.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보툴리눔 톡신, 그러니까 생산하는 모든 제약 업체에 대해서는 이제 그 균주에 대한 부분에서는 적어도 이제 어떤 뭐 소송 우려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좀 자유로워졌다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들 업체들의 주가도 아마 대부분 상승을 했을 거예요. 뭐 휴젤이라든가. 네.
자, 오늘서 이제 뭐 어쨌거나 이제 호이스타가 이제 겹효재가 되면서 이제 이게 둘이 모두 이제 대웅하고 대웅제약하고 모두 이제 상한가, 대웅은 상한가 못 갔죠? 네, 못 갔는데 이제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지금 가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대웅제약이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제 향후에 그 주가가 한 뭐 이제 매물대를 지금 뚫어야 돼요. 이제 20만 원 정도 있는 매물대 그걸 뚫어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지금 이제 그 매물대가 만약에 내일 또 이제 뭐 급등하면은 또 매물대가 쏟아져 나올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좀 길게 봤을 때는 충분히 그 부분이 이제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가격대고요. 20만 원 언저리, 20만 원 윗선 또 그것도 위에도 이제 그 매물대를 뚫어버리면은 이제 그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이 호이스타에 대한 재료도 있고, 그러니까 다른 뭐 녹십자라든가 뭐 셀트리온 이런 것처럼 30만 원대도, SK케미칼 이런 것처럼 30만 원대도 바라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호이스타에 대한 재료가 굉장히 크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이제 엊그제 그 저기 LG 화학, 그 이제 옛날 LG 생명과학이죠. 거기서 이제 제미글로, 거기서 이제 국산 신약 제미글로를 만들어서 이제 대웅제약의 모든 판권을 맡겼어요. 근데 대웅제약이 지금 계속 그거를 1,000억 원대 이상씩 계속 팔았어요. 팔았는데 작년에 조금 1,000억 원대 조금 못 미치게 매출을 올리는 바람에 LG화학이 뭐 이제 계약을 해지한다 어쩐다 그랬는데 이제 어떻게 얘기가 잘 돼가지고 계약이 유지됐어요. 유지됐는데 LG화학이 엊그제 발표를 했죠. 국산 신약 중에서 최대 매출을 올리는 제품이 됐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1,000억을 훌쩍 뛰어넘어서 매출을 올렸다 이거죠. 이거는 곧 뭔 말이냐면은 LG화학의 매출이기도 하지만 <clears throat> 대웅제약의 매출도 그만큼 많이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1,000억 원이 넘는 규모, 그러니까 한 종목, 이 제미글로 한 종목에서 나왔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웅제약 입장에서는 만약에 뭐 매출이 1조라 잡아, 이게 대웅제약이 1조 클럽이 이제 언저리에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이 한 종목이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한 10% 정도가 10% 정도 가까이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이제 보여져요. 그러면 이제 굉장히 큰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도 이제 분명히 재료입니다. 호재. 물론 호이스타에 대한 호재는 아니지만, 물론 호이스타도 지금 2상, 3상이 진행되고 있지만, 2상, 3상을 동시에 진행하지만 이것이 좀 결과가 좋게 나왔을 때 이제 큰 호재지만, 이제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여전히 이제 호재로 계속 작용하면서 이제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요. 사실 뭐 메디톡스에 대해서는 뭐 이제 그 메디톡스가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그 뭐 허가 취소, 품목 취소, 또 정현호 대표의 지금 기소 뭐 이런 거 하고 지금 악재가 겹겹이 쌓여 있는 상황인데, 이제 그 ITC 소송 하나 그 호재를 기대하면서 이제 뛰어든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소송 자체가 불확실성의 존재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순간부터는 이제 그 악재가 해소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물론 뭐 이쪽 그 메디톡스 측에서는 악재가 아니죠. 대웅제약 측에서는 악재일지 모르겠지만 이 소송 자체가 어쨌거나 불확실성은 양 업체 모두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어쨌거나 거기 이제 그 불확실성에 대한 그러니까 승소에 대한 그 부분은 장 초반에 이제 반영이 돼서 급등해서 출발했어요. 하지만 이제 메디톡스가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뭐 뭐랄까 이제 크게 호재가 될 만한 내용들이 지금 안 나와 있단 말이죠. 그 대신에 이제 쌓여 있는 게 뭐냐면 정현호 대표의 기소건, 그다음에 이제 뭐 대전 법원이 이제 그 식약처의 그 허가 취소, 뭐 이 판매 취소 이런 부분에서 다 승소를 시켜줬지만 그게 이제 완전히 해결된 건 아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랄까 이제 메디톡스로 봤을 때는 호재가 될 만한 내용이 ITC 이제 그거 하나였는데 그게 이제 사라졌고 호재가 될 만한 거, 그게 지금 악재가 될 만한 이제 그 부분들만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메디톡스가 주가가 다시 상승하기 위해서는 뭐랄까 메디톡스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여러 가지 뭐 분쟁점, 논란점 이런 부분들이 빨리빨리 해소가 돼야 돼요. 해소가 되고 뭐 이제 정현호 대표 그 기소건에도 이제 뭐 만약에 뭐 무혐의 판결이 나오고 이런 뉴스가 뜨지 않는 한은 메디톡스는 이제 그 뭐랄까 상승을 할 만한, 물론 뭐 물타기 하는 물량들이 계속 들어와 가지고 뭐 주가가 어느 정도 견인될 수, 아니 이거 지지될 수는 있겠지만 그게 이제 가랑비 옷 젖듯이 점점 이제 그런 호재가 나오기 전까지 해소될지 하락할 가능성은 좀 더 커 보여요. 근데 그런 부분 좀 염두에 두시고, 뭐 제가 또 이렇게 또 메디톡스를 또 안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함으로 인해서 또 이제 뭐 <laughs> 구독자가 더 떨어져 나가고, 제가 최근에 제일약품에 대해서 계속 그 마감 시황을 설명할 때마다 안 좋게 설명을 했더니, 제일약품을 좀 이렇게 비난 쪽이라고 하다 좀 이렇게 주가가 이제 오를 가능성이 적다 이런 쪽으로 하다 보면은 보니까 이제 그 구독자들이 이제 거의 정체 상태에서 이제 유지됐던 구독자들이 이제 좀 빠져나갔더라고요. 그러니까 특히 심하게 말한 그날, 이제 제일약품 이렇게 말씀드렸죠. 제가 이제 제일약품과 화이자의 백신 그 연결고리를 가지고 주가가 올랐는데 지금 화이자 백신 이제 뭐 화이자 제품을 제일약품이 지금 취급하고 있다 하더라도 화이자 백신은 또 다른 어떤 별개의 어떤 그 유통 과정이 필요한 그런 것이기 때문에 제일약품이 이제 그 판권을 줘서 제일약품이 중간에서 이제 뭐 이제 거래 수수료만 먹게 하는 어떤 이런 이제 안 생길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더군다나 이거는 이제 우리 요번에 그 코로나 백신은 정부가 주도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 정부가 이제 어떤 특정 업체가 중간에 끼어들어서 어떤 뭐 실제로 공급을 하지 않고 뭐 상류 기능만, 그러니까 이제 마케팅 영업 기능만 가지고 이제 중간에서 마진을 취하는 이런 이득을 취하는 이런 이제 벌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일약품 주가가 뭐 4만 원대, 5만 원대 그 사이 원래 가격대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날 구독자가 좀 꽤 빠져나가더라고요. 근데 뭐 여러분 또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구독자 이런데 뭐 사실 크게 연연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사실 뭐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를 보는 이유도 주식을 통해서 뭔가 내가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죠? 내가 무슨 뭐 인기를 얻기 위해서 하는 것 아니고 이제 뭐 이제 저보다가 경험이 좀 뭐 적거나 아니면 경험이 뭐 많다 하더라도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공유하고 이제 투자하는데 좀 도움이 되는 참고가 되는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하여간 뭐 말씀을 좀 이제 안 좋으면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제 뭐 욕을 안 먹고 이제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는 안 좋은 것도 좋다고 하고 이러는 게 제일 좋죠. 그죠? 무조건 잘했군 잘했군 아 좋다 칭찬하고 이런 게 제일 좋죠. 그럼 구독자도 안 줄어들고 자꾸 늘어나고 뭐 그러겠죠. 근데 이제 그런 게 이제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주식 투자를 위해서 이제 주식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길게 봤을 때는 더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냥 뭐 구독자 상관없이 그냥 안 좋으면 안 좋다고 계속 이제 얘기를 드리는 편입니다. 하여간 지금 오늘 그래서 대웅제약은 요렇게 이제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어쨌거나 이제 지금 매물대에 집중되어 있는 구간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일 뭐 오늘 상한가기 때문에 내일 뭐 장 초반에 이제 급상승 출발하겠죠. 근데 이제 이게 한 번에 확 뚫어버리면 매물대를 이제 오히려 더 나아요. 그러면 이제 20만 원 뚫고 훅 치고 20만 원대를 저점을 해서 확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좀 어설프게 오르면은 이제 매물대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제 지지선이 좀 무너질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그 대웅제약은 장이 굉장히 좀 중요한 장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오래간만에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오늘 말씀을 드려봤습니다.